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발 일월이야 나한테 떠라. 떠라, 그렇지. 쓸까지 거기서. 행복하겠님 천팔백오십오만 냥. 음. 원호스피도 하나 들어왔고. 오케이. 야, 이거 일월 먹으면 대박인데. 음? 일월 먹으면 대박이야. 응? 어. 일월 먹으면 대박인데. 와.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좋아. 어? 어? 잠깐만. 미션표도 먹네? 꼬돌이도 하면서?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 원고지. 이거 뭐야? 야, 이거 근데 일월이 변수네? 일월이 변수야? 어? 제발 일월이야 나한테 떠라! 일월만 뜨면 대박인데! 아, 제발! 아, 제발 일월이야 떠라! 그렇지! 쓸까지 거기서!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야, 너무 나한테 몰아주는 거 아닌가? 아, 스톱이지. 뭐야, 이거. 세상에. 어? 아니, 백칠십육 점이 한 방에, 이거. 아, 이거, 이거? 야, 이거 기분 나쁘시겠다, 이거. 어, 너무 몰아주는데?